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 말씀 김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동일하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셉이 하나님께 선택해 받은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이야기를 이제 할까 합니다. 어느 날 이집트 바로왕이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이 희한해요. 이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 꿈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서 누군가 해석할 사람이 필요했는데 많은 사람들한테 그 꿈을 얘기했지만 아무도 해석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고민되고 너무 힘들어하고 있을 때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옆에서 어휴, 왕이시여, 저한테 진짜 꿈 해몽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소개시켜드릴까요? 이러니까 누군데? 그런 사람이 있어? 데리고 와봐. 이러니까 그 사람이 요셉이라고 이제 감옥에서 그 사람을 데리고 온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꿈 해몽을 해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때 바로왕 앞에 갔은 요셉은 과연 바로왕 앞에 어떻게 대했을까? 저 같으면요, 제가 그런 능력이 있었다고 하면 조금 거들먹거렸을 것 같아요. 왕이시여, 내가 꿈 해몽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리고 나의 스펙과 내 능력이 이와 같습니다. 내가 뭐 거기 감옥에서도 꿈 해몽했고 저기 저기 여기서 많은 꿈 해몽을 해가지고 제가 대가예요 라고, 저 같으면 그렇게 좀 교만을 떨고 제 자신을 높이고 내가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래요. 여러분 말고요. 그런데 요셉은 절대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니요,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와, 우리 요셉은 정말 끝까지 내가 잘했어요, 내가 능력 있어요, 내가 정말 잘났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성경 어디를 봐도 거의 없습니다. 요셉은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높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이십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겁니다. 라는 고백이 요셉의 큰 능력이고 재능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너무나 이뻐해 주시고 요셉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예전에 미국 시카고 코스타에 8년 동안 다닌 적이 있습니다. 강사로 다닐 때 제가 4년째 다녔을까? 그때 어느 한 그 자매가 저한테 신앙의 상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코스타 가면 상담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제 그 자매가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사건에 같이 있었던 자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은 그 숙대에 있는 큰 S교회에 다녔던 자매였고요. 거기서 그 S교회 담임 목사로부터 아주 나쁜 성추행 이런 것을 당해가지고 깊은 상처를 받은 자매입니다. 그때 이 자매가 받은 상처가 너무나 커가지고 교회를 떠났어요. 떠나고 방황하다가 이제 부모님의 권유로 인하여 미국까지 유학을 오게 됐고, 유학 와서 거기서 교회를 다니면서 상처가 치유돼서 코스타까지 오게 된 자매입니다. 근데 이제 코스타에서 저한테 상담을 요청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가 미국에 와가지고 어느 정도 상처가 치유됐고 시간이 지나서 상처가 치유됐는데 소식을 들었대요. 무슨 소식이냐면 자기를 힘들게 하고 상처를 준 그 목사가 홍대에서 새로운 교회를 개척했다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몇 년이 지나고 어느 순간에 자매의 마음에 이제 상처도 치유됐고 그러니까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 목사, 이 나쁜 목사 얼마나 또 거짓말하고 잘 지내나 보자. 그래서 우연하게 그 목사의 설교를 홍대 그 교회 가가지고 틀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듣는데 갑자기 거기에서 은혜가 되더래요. 은혜가 되면서 자기한테 놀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나쁜 사람인데, 이 사람 아주 굉장히 나쁘고 파렴치하고 아주 정말 더러운 사람이 하는 설교의 은혜가 될 수 있을까라고 그것을 가지고 자기가 자기한테 놀라고 자기가 자기를 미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가 너무 밉대요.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라고 저한테 오히려 되물었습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이잖아요. 순간적으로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저한테 지혜를 주시옵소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 자매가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순간적으로 돌아보는데 스피커가 하나 보였어요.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저는 자매에게 얘기했습니다. 자매님, 자매님이 받은 그 은혜는 진짜 은혜가 맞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한테 은혜가 옵니까? 그럼 저 사람이 하나님의 도구입니까? 네, 맞아요. 우리 목사는 도구입니다. 어떤 도구냐면 스피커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피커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가끔 스피커가 제정신을 잃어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아니요. 우리는 스피커예요. 도구예요. 결국은 스피커를 통해 들려지는 그 원 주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 얘기를 해야 마이크 전선에 타고 스피커 얘기가 전달되어질 텐데 은혜는 누구한테 오냐면 전하는 그분한테 온다는 거죠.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자, 그 목사님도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할 겁니다. 그게 아니 몰몬경 이런 거 갖고 설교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적어도 성경을 갖고 설교를 하면 스피커로 얘기하면 성경의 말씀이 전해지는 순간 성경이 은혜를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거짓된 말을 하지 않는 이상, 성경을 얘기하는 이상 그 안에 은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가끔 스피커가 고장이 나요. 여러분, 고장 나면 어떻게 해요? 자매한테 물어봤어요. 자매, 버려야죠. 네, 맞아요. 고장난 스피커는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두들겨 쳐야 돼요. 가끔 옛날에 우리나라 기계는 때리면 이렇게 씩 소리 나면서 다시 돌아왔어요. 때리던가 때려서 낫지 않으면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매님, 분명히 은혜는 맞지만 고장난 스피커기 때문에 버려야 됩니다. 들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잘못된 음성이 들려져서 자매님 그 은혜가 깎여질 겁니다. 자매님이 받은 은혜는 맞지만 버려지는 스피커는 버려야 됩니다. 더 이상 듣지 마십시오라고 알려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복음 앞에 스피커입니다. 그런데 가끔 스피커가 미쳐서 아까 얘기했듯이 정신 못 차리고 내가 잘했어, 내가 잘났어, 이것은 내가 했어, 내 능력이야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건 고장난 거예요. 우리는 모두 복음 앞에선 스피커예요. 그래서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누가 잘났어요? 오늘 요셉처럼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능력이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것을 고백해 나가는 삶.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오늘 또 하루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이십니다를 고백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가는 오늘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